오늘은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일 닭강정 그대로 시작할게요. 와, 유튜브 컨텐츠 하나 만들기 진짜 힘들다. 아. 자, 여러분, 저희가 월요일부터 지금까지 배스 강정 해먹자고 왜 에스케이는 또 안 터지냐. 아, 모르겠다. 자, 오프닝 멘트 없어요. 예. 아침 오프닝 멘트 없어요. 안 터지네. 뱀! 뱀 존나 무서워. 까, 야. 뱀. 방금 상상 입질 오졌어. 아! 형님보다 아씨. 안 보이네. 물고기가 안 보여. 자, 리그는 프리리그로 바꿨고요. 아, 아무래도 쉐드웜이 지금 아침 피딩에 입질이 없다 보니까 바뀌. 여러분, 설영호연구소 청원 들어갑시다. 자주권을 지키기 위해 비상금을 다시금 받자! 아, 잡자 제발. 아, 나와라. 아. 좀 또 백이야. 저. 아. 뭐, 오늘은 잡자. 못 때렸어 방금. 핸드폰 쳤니? 아, 왜 뒤에 서 있냐고. 아까 맞았으면 비켜 좀. 냄새가 너무. 아, 배고파 죽겠다. 저 가. 아, 여러분 또 오늘도 꽝 치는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펑. 한 번 더, 한 번 더 건드려. 펑. 공격만 했다. 지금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마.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Landing, landing, landing. Landing. 한 번 더, 오케이, 턴. 오케이, 랜딩. 오케이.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좀만 더. 올려. 오케이! 나이스! 후! 이씨, 아주 그냥, 와. 후!
와, 올려서 빠졌네. 후! 크다. 여러분 나왔어 나왔어. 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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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아, 고맙다 배스야. 이거 몇 잔지 한번 재볼게요 여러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멈춰! 야, 어, 놓칠 뻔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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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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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너 놓칠 뻔했어. 와, 너, 너, 너 놓칠 뻔했어, 놓칠 뻔했어. 보자. 가만, 멈춰. 가, 가만 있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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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반항하지 마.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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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이렇게 반응을, 반항을 하지 또. 아, 삼십칠 나온다. 두비두밥. 강정해 보러 가자. 이거 잡으려고 내가 진짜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내가. 어. 에, 손질하는 장면은 아, 이거 좀 잔인해 여러분, 알겠지? 자, 일단 기절 기절. 자, 일 차적으로 막 이렇게 하고 위에서 다시 씻을 거예요. 말싸만 닦자. 어, 깨끗하게 닦아야지 또. 음. 아이고, 자, 깨끗한 물에 좀 한 번 더 씻을게. 핏기가 많아가지고. 어. 다 해왔지 그럼. 음, 음, 우리 식빵이가 칼도 협찬해줬으면 좋겠다. 어, 어 듣고 있었어? 어, 몰랐어 몰랐어 몰랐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우, 난 언제 요 칼 거 좀 탈출할라나. 음. 자, 한 포. 아, 자, 이렇게 딱 한 포 떴어요. 이런 걸로 무슨 요리 방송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아, 그래요. 내가 그런 거 원하는 사람도 아니고. 자, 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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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매운탕 거리 끓여 먹을 사람 손! 아이고, 크지? 이거 살점이 크지? 오늘 닭강정 이 인분은 나오겠다. 이 인분 나오겠어. 예. 손잡이 만들고 여기 밑에 칼 넣어. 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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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아, 아이, 삑 살랐네. 아이, 자, 이거 엔지, 엔지, 엔지. 석, 석. 아, 이렇게. 그럼 딱 이거 껍질만 나오잖아. 자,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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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 하면 또 이렇게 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 갈비뼈 잘 떠야 돼, 이 포를. 어, 나한테 배우면 안 돼, 이거. 어, 그래서 여기 갈비뼈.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따서, 음, 아, 요 정도 크기로, 요 정도 크기로 하자, 우리. 이거는 사시미는 제가 좀 배워올게. 야, 여러분 오늘 살 너무 두툼하게 잘 나오지 않아요? 그죠? 자, 배스는 진짜 중요한 게 내가 계속 해 먹어보니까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 후추. 이게 진짜 중요해. 이거 많이 들어가야 돼. 이게 진짜 많이 들어가야 돼. 어, 배스 후추 많이 안 넣으면 냄새 졸라 나더라고. 그 다음에 밑간으로 오천년의 신비 명품 구운 소금 요거 넣어줘야 돼. 그 다음에 요거 뭐 넣어야 돼? 요거 요거 뭐 넣어야 돼? 요거 레몬즙. 그 다음에 비벼주는 거예요. 음. 튀김가루를 이용해 볼게요.
이거 이거 점, 아, 여러분 우리 기름에 물을 안 올려놨었네. 예, 배스는 직접 잡아서 오전에 잡아서 예, 오후에 요리합니다. 여러분들 이 튀김가루 옷 입힐 때 어떻게 해? 막 그냥 뿌려서 하지? 그러면 도의적으로 옳지 않아요. 그렇지, 비닐봉다리에 쉐키쉐키 타는겨. 요 봉지에다가 요 봉지에 이렇게 담아줍니다. 음, 여기다가 이제 배스를 넣어줘. 이게 여기 아까 튀김가루 들어있죠? 여기다가 넣고 공기 좀 넣고. 어. 와, 우와, 살짝 쿵 쏟아 볼게요. 반죽하거나 밀가루로 뭐 튀길 때 많이 섞으면 섞을수록 점도 세져가지고 그 튀김옷이 두꺼워져. 아, 잘 올라왔다. 음. 후라이드 치킨이 되는구만. 어느 다음에 여기다 건져줄게요. 왜냐면 기름을 한번 털고 튀겨야 되니까. 음, 더 튀겨야겠다. 자, 어느 정도 나오냐? 자, 요 정도 나와요. 자, 지금 온도가 딱 좋으니까 온도 좋을 때 다시 들어갑니다. 소리가 다르죠? 이렇게. 어, 또 강도 좋네. 음. 좀 더 노릇노릇하게 딱딱하게 튀겨야 돼. 이게 진짜 거의 탄단 느낌 들을 때까지 튀겨야 돼. 자, 그럼 요거 다시 건져줄게요. 음, 잠깐 먹고 있어. 어. 한번 먹어볼까? 조그만 거. 음, 아, 맥주다. 후라이드 치킨이다, 후라이드 치킨. 아, 여기다 풍미를 더하려면 뭐 해야 돼, 여러분? 이거 다진 마늘 넣어줘야지. 이 정도 딱. 또 어떤 맛이 날 것 같아? 마늘 닭강정 맛 납니다. 여기다가 이거 부어줘, 배스. 이런 뭐 배스 닭강정 끝났지 뭘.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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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어, 저번 주에 햄버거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거보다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요리 완성됐습니다. 정작 삼 일 동안 잡은 배스강정. 한번 먹어볼까요? 어, 너무 맛있겠는데 이거는? 자, 이거 배스강정. 음. 어머, 소리 들려? 음. 아, 이거 진짜 잘 튀겼거든? 저 냄새 진짜 민감해, 냄새. 야, 음, 단면도 봐. 보여? 음. 삼 일 기다렸다 먹, 먹을만해. 여러분, 배스라는 고기가 더러운 데만 사는 게 아니에요. 깨끗한 데도 살아, 얘가. 어, 이거 진짜 하나도 안 나는 거야, 얘네 비교해서는. 고 아유, 어우, 음, 진짜 이건 진짜 맛있는 물고기야. 나 뭔지, 야! 아! 아저씨! 아이, 뭐야! 아이, 뭐야! 밥 먹는데, 아이! 나 뭐야, 저거! 아, 그 밥 먹는데 사람 참 그 매너 없이 그. 아유, 맛 좋다. 음. 근데 내가 만약에 캠핑을 막 한다? 그러면은 낚시 잡은 다음에 여자친구한테 아, 아, 씨, 모래 X나 씹히네, 저 X 저거. 아, 아, 아이, 아이씨, 아이씨. 배스 강정을 이렇게 해 먹어봤는데요. 예, 단 세 점을 남기고, 음, 분노의 질주하는 트럭기사 아저씨 때문에. 하긴 도로에서 밥 처먹는 게 정상은 아니야. 누구, 누구 욕을 해. 음, 어, 또 내가 잘못했네. 자, 그래서 이 배스 강정을 저희가 한번 삼 일 만에 해 먹어봤는데요. 설영호 배슐랭 가이드 평점 오 점 만점 중 삼 점 팔. 왜 삼 점 팔이냐? 시간 투자한 대비로 그 맛은 안 납니다. 그러니까 겉바속폭이야. 겉바속폭. 어, 퍼석해 그 안에 감정이. 예, 그래갖고 약간 식감이 안 맞지 않았나. 근데 맛 자체는 정말 맛있습니다. 지금까지 먹은 음식 중에 맛없는 이 위 랭크 기록하지 않을까? 첫 번째는 배스 훈제구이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요 코다리 강정, 세 번째는 배스전, 네 번째가 배스앤칩스, 다섯 번째가 배스 햄버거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배스 햄버거는. 아무튼 오늘의 결론, 배스는 강정으로 해 먹었을 때 그렇게 맛있진 않다. 알라킹 그나마 괜찮았어. 알라킹은 조금 색다른 맛? 여러분 저희 정리 좀 할게요. 이제 어 앉아있으면 또 끝도 없이 앉아있고 싶다고.